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아 그 날개 위에 엎어 나르니라는 것을 하나님은 광야에 있던 그분의 백성들을 위해 제공해 주셨습니다. 오늘의 말씀과 숙고로 오늘 팔월 십오일 이 광복절 호혜성을 여기 예배당과 공동체의 지구에 세워 성숙한 왕과 참된 목회자로 온전하게 돌아오게 하시고 온 누리 하나됨을 일깨우게 하소서. 또한 나의 성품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매 순간 특권을 통찰하여 회개하여 아름다움을 볼 수 있게 하소서라는 말씀으로 리더십과 진동적 책임이라는 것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제공해 주십니다. 마치 독수리가 그 보금자리를 뒤흔들고 새끼를 위에서 퍼덕이며 날개를 펴서 새끼들을 받아 그 날개 위에 업어 나르는 듯이 신명기 삼십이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의존하도록 합시다. 리더는 그가 역할을 해야 하는 패턴과 관계가 있다면 그가 특별히 그것을 바라거나 바라지 않거나 상관없이 어떤 창조 영역에서나 들어가서 그 안에 서브할 수 있습니다. 참 지도자는 창조론을 지도하며 창조의 과정을 가르칩니다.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아 그 날개 위에 업어 나르듯이라는 것에 하나님은 광야에 있던 그분의 백성들을 위해 제공해 주셨습니다. 그 백성들은 육적이고 영적인 자양물을 받았습니다. 성로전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을 경험뿐 아니라 그분의 구원을 경험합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것. 이제 나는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 매일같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우리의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눔으로써 하나님께 우리의 감사를 표하도록 합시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주님은 나를 위해 준비되어지도록 한다면 우리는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떼어놓기를 원하는 큰 적을 극복할 것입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의 요약으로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모든 사람들을 위해 제공해 주십니다. 하지만 그분을 믿고 그분의 뜻을 행하는 사람들에게 그분은 구원을 제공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광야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제공해 주셨습니다. 또한 오늘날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며 우리를 위해 제공해 주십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매일 복음을 지키려고 노력함으로써 우리의 감사를 표현합시다.
창조의 과정으로 다른 말로 하면 그것은 하늘에서 먼저 시작했고 땅의 형상과 표현으로 생겨나왔습니다. 하지만 하늘이 처음이고 그 하늘은 잉태의 장소라 불리는 것과 관련이 있을지 모릅니다. 창조의 이름은 밤에 시작하고 밤을 통과해 진행되고 아침에 발현합니다. 이것이 창세기의 말씀의 기초이며 여기에 상징주의가 혼합하여 이야기합니다. 이 과정은 진화라고 불리는 과정입니다. 뭔가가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탄생점에서 이끕니다. 엄마 자궁에서의 배아의 성장을 예로 들어보면 진화의 과정 동안에 그것은 탄생되어 태어날 때 그것이 아닙니다. 요즘 인류는 이 분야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느 시점에서 배아가 있던 그 배아의 모양과 그의 형태를 아주 잘 압니다. 역시 그것, 그들은 이것에 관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창조의 과정 안에서 지금 이 순간에 그 밤과 아침이 있고 이것이 모든 날에는 반복되었습니다. 그렇지 않았나요? 우리는 주님의 구원계획의 완성을 향한 외침과 함께 묵도하도록 합시다. 우리는 예수님의 본보기에 따라 예배 안에서 성장하고자 하는 우리 자신의 의지뿐만 아니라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 안에 축복이 있는 주님의 나라의 창조적인 일을 항상 맨 처음 온 곳은 밤이었습니다. 창조의 밤, 어둠 깊은 곳에 고요하게 기도하고 묵도하도록 합시다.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에게 은총 내려주십시옵소서. 하나님의 삶 속에서 지혜의 경험의 실체는 그 기억과 함께 존재하며 인간의 경험의 지혜가 있는 조건에서 우리가 존재, 환희, 의식이라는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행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전쟁과 악행이 있는 곳에 평강을 주시옵고 또한 팔월 이십일일 우리가 인성을 키우는 드림 유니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인성으로 교육을 해서 트라우마를 치유하고 정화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리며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이 다 그렇게 되었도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